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좀 다사다난한 24년을 보내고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지금 마지막으로 어떤 거 다들 고민하실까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올해를 마무리하는 장바구니템 사라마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TC 뭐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은 매물로 10만원 중반까지 한다고 하네요. 올해 초에 나오고 안 나온 bomber긴 한데 ETC 옷 중에서 너무 이렇게 과하지도 않고 베이직하고 좀 담백한 느낌이라 전 개인적으로 되게 잘 입고 있긴 해요. 제가 ETC outer 중에서 잘 입는 게 요거랑 올 초에 나왔던 야상이 있거든. ripstop 야상. 요 두 개 정도는 되게 잘 입고 있어서 그거는 지금 사나? 뭐 내년에 사나? 내후년에 사나? 다 추천을 하는 아이템이긴 합니다. 25FW 때 한번 이렇게 다시 디자인이랑 핏 잡아가지고 낼 거거든? 25FW까지 기다리실 분들은 기다리셔도 되는데 또 어떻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laughs> 매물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잘 입고 있어서. 사라탕! 블랭크룸 페어아일 요크 스웨터 20만원대라고 하고요. 페어아일 패턴이 예뻐 보여서 문의드린다고 합니다. 페어아일 패턴? 뭔가 좀 이런 노르딕 패턴? 이런 느낌의 스웨터가 좀 클래식한 아이템이잖아요. 이게 엄청 트렌드고 엄청 멋있고 솔직히 이런 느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아우터나 다른 니트 추천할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쁘네. 핑크랑 브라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쁜데요. 가격도 훨씬 더 합리적이고 그냥 좀 컬러톤 있는 걸로 입는다면 요 정도? 페어아일 패턴이 일단은 트렌드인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개인적인 취향과도 좀 거리가 있어서 이거는 마라탕 드리고 차라리 예쁜 색감의 다른 니트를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키즘인듀싱 데님이고 패치 포인트의 바지가 유행이 끝나진 않을지 이런 고민을 하시네요. 아, 요거는 유행 탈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일단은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좀 힙한 스타일, MZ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맞을 것 같은데? 패도 막 이렇게 크게 폰트 들어가 있고 엉덩이 쪽에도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거잖아. 포인트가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좀 불호이긴 합니다. 앞뒤 패치 포인트 바지의 유행이 끝나지 않을지 이것도 좀 얘기를 드리면 유행보다 그냥 너가 마음에 들지 안 들지가 더 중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추구하는 추구미에는 디테일이 좀 많다. 네, 그래서 요거는 마라탕 드립니다. 베를린 포토북 디스트리뷰션? 감도가 높은 브랜드인지 질리진 않을지. 근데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 일단은 그냥 제가 느끼는 것만 얘기 드리면 로고랑 폰트 쓰는 거는 되게 좀 기본이고 심플한 느낌인데 밸런스가 되게 잘 들어간 것 같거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하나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리자면 스톡홀름 서퍼보드가 아마 아크네에서 하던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데가 살짝 조금 이런 감성이야. 이렇게 그냥 typo로 하면서 쿨하게 그냥 이렇게 딱 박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 여기까지 조금 wishlist에 넣어보고 비교해본 다음에 좀 구매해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근데 요게 좀 하나 아셨으면 하는 게 베를린과 서울을 거점으로 설립된 출판 기반의 브랜드라고 하잖아요. 진짜 좀 베를린이랑 어떤 연관이 있는지, 좀 이렇게 외국에서 들어왔다고 하면 좀 쿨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느낌은 아닐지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브랜드인지는 자세히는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좀 제가 얘기하는 얘기 듣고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자인은 예쁘다. 사라탕. 왜 이렇게 ETC가 <laughs> 많어? ETC도 제가 그냥 냉정하게 얘기해드려서 냉정하게. 겨울에도 입기 괜찮은지와 헤비 울 플란넬 중에 고민이다. 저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개인적으로는 요거보다 요 스타일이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두께감도 훨씬 두껍고 울 70% 들어간 거라 그냥 진짜 헤비 아우터에 만드는 울 정도 두께로 들어갔거든? 그래서 그냥 헤비 울 셔츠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날씨 좀 풀렸을 때는 단품으로도 니트랑 같이 입으면 입을 수 있고 한겨울에는 야상 같은 거 이너로도 입을 수 있어서 저는 요게 조금 더 제 스타일이긴 합니다. 마라탕! 컨버스랑 다크섀도우 터보웨폰 35만원. 범용성 좋은 에어포스 블랙이랑 포인트로 신을 터보웨폰이랑 고민 중입니다. 이거 진짜 엄청 무거워. 그냥 발에 벽돌 달고 다니는 거랑 똑같거든? 보통은 이런 신발 내면 oversole이어도 가볍게 만들거든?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이게 생 고무야. 그래서 신어보면 엄청 무거워요. 그게 조금 크리티컬하긴 하다. 근데 딱 보시면 알겠지만 확실히 에어포스라던가 다른 운동화 이런 데서 없는 감성이 딱 나오죠. 그냥 대충만 봐도. 편의성과 가성비를 생각을 할 거면 그냥 에어포스가 맞는 것 같고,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 스타일로 포인트 줄 거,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터보웨폰이 더 나은 것 같기는 해요. 둘 중에 꼭 하나만 사서 신어야 된다면 전 에어포스 살 것 같은데, 신발도 이미 많고 그냥 포인트로 주고 신발 무거운 것도 상관없다 하면은 터보웨폰 고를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는 사라탕, 저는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이드 카펜터 데님 팬츠 4만원대 6만원대. 바지 색감이 원하던 바지인데 기장이 길어서 수선을 해야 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한 카고 바지 느낌보다는 워크 팬츠 베이스로 이렇게 만든 느낌이라 그냥 유행 없이 되게 베이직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입었을 때 핏도 그런 느낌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 기장 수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면, 원단을 만들고 워싱을 돌리다 보니까 바지 밑단이나 이런데 워싱이 이렇게 같이 봉제 부분에서 빠지면서 이런 데가 내추럴하게 이렇게 잡혀 있거든? 패션에 대해서 크게 신경 안 쓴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바지면은 잘라서 입어도 그냥 막 엄청 이상하지는 않아. 그냥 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기장 살려서 수선을 해도 이 밑단 워싱이 날아가는 게 좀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입는 걸 추천을 드리고, 바지 기장이 너무 길어서 좀 부담된다 하시면은 롤업을 하시던가 해가지고 입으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라 마라탕은 사라탕. 로아 미나르 30만원 슈즈가 찾은 게 미나르인데 아크테릭스랑 겹칠까봐. 이게 원래 미나르가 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버전은 이게 엄청 풀렸었거든? 그래서 여기 여민 방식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고프코어 감성 좋아하면은 그런 쪽으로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요 로아 같은 경우는 아예 끈으로 묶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덮어서 옆에서 체결해주는 느낌이라, 에어리스는 그냥 끈으로 묶는 요 디자인이잖아요. 요거는 아예 안 겹쳐. 그래서 요거는 저는 구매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미나르가 가지고 있던 단점도 다 해소가 돼서 사라탕. 로스트가든 서브 F113 베이지 상품만 보면 너무 예쁜데 어떻게 매치할지 감이 안 잡힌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분이 고른 저런 스웨이드인데 낮은 쪽으로 사면 나라면 클락스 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클락스도 보면 그냥 이렇게 기본도 있고 창 두꺼운 것도 있고 클락스 안에서 좀 골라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일단은 좀 드는 것 같고요. 로스트가든에서 고르면 뭐 차라리 이런 거 쪽으로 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쁘던데요? 요 이번에 나온 신상. 요거는 좀 패딩 슈즈라서 겨울에 딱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긴 한데 요거 이쁘던데? 로스트가든에서는 요런 게 좀 제 취향이고, 개인적으로 좀 마라탕? 내 취향은 아니야. 밀로 아카이브의 크롭 무브 가디건 레드 컬러 50% 할인한다고 하네요. 이쁜데? 이거는 너무 베이직하다. 완전 쨍한 빨간 느낌보단 와인톤인데요? 그래서 all black look에 입어도 되고 완전 기본 가디건이라 입으면 잘 입을 것 같은데? 요거는 다른 컬러도 있으니까 일단 다른 컬러도 한번 고민해보시고, 빨간색으로 입는 라운드 니트 코디 보고 코디 할 거 좀 떠오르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사라탕? 이쁜데요? 크림, 슈프림 쓰레셔 맨투맨. 그냥 이거는 resell을 주고서라도 살지. 그렇게 한번 봅시다. 등판 앞에가 좀 심플하구나. 슈프림 같은 경우는 매년 이렇게 그래도 restock 되는 디자인이 있고 restock 안 되는 디자인이 있는데, 요거는 솔직히 좀 안 되는 라인이긴 하거든요. 근데 막 거래가 보니까 resell 대비 막 엄청 오르진 않아서 그냥 슈프림이랑 쓰레셔 십자가로 들어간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크게 안 살 포인트를 모르겠다. 팔라스 옷들은 막 그냥 막 50만원, 60만원 이렇게 넘더라고요. 그래서 비싼 게 팔라스가 엄청 비싸더라고. 쓰레셔 슈프림 같은 경우는 할만한 것 같아요. 30 중반에. 이건 사라탕. 엑슬림 블프 세일 경험해보고 싶어서. 근데 요즘에 엑슬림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이거 예뻐요. <laughs> 잠깐만, 요거는 더현대 생겼잖아. 그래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솔드 아웃이어서 못 사서 후드티 산 거긴 해. 이거 이뻐요. 그래서 요거는 세일까지 했다면은 구매해도 너무 좋죠. 요거는 전 사라탕 드립니다. 이거는 추천. 아더에러 프로덕트 블랙. 겨울에 짧은 휴가를 나갈 예정인데 헤비 아우터를 사기엔 애매해서? 근데 요거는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아더에러 옷이 실제로 보면 호불호탈 디자인이 되게 많아. 블레이저랑 이렇게 바람막이 이런 디테일 가져가 있는 거. 근데 요런 게 이렇게 믹스만 돼 있는 게 아니라 등에도 막 이렇게 턱 깊게 잡혀 있고 하다 보니까 50만원이면 살 수 있는 아우터 카테고리가 되게 넓어져서 저라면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구매하거나 다른 옷으로 할 것 같습니다. 뭔가 이런 옷이 시간 지났을 때 다시 입을까? 사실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죠. 자, 아무튼 그렇고요. 저 아저씨는 그냥 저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 주관대로 예쁘게 잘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